전기 전력의 모든 것이 한자리에 다 모였습니다. 오늘 5월 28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에는요, 우리나라 사업의 현주소와 또 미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가늠해 볼 수가 있고요. 또 무엇보다요, 이 국내 기업들의 해외 진출을 위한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이 지난해보다요, 이 30%나 더 크게 진행이 되는 만큼 많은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과연 어떤 기업들이 참가했는지 지금부터 함께 둘러보시죠.